안녕하세요, 살빼남입니다. 제가 이번에 멤버십을 좀 출시하게 돼서 한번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멤버십이란 뭐냐? 시청자 여러분들이 월 990원을 이제 내셔가지고 가입을 해주시면은 그 부분이 저에게 수익으로 좀 돌아오게 됩니다. 대신 가입해주신 분들은 일정한 혜택을 좀 받으실 수 있는데요. 근데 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멤버십은 필수는 절대 아니시고 멤버십 가입을 안 하셔도 살빼남의 모든 영상은 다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멤버십으로 모인 돈은 제가 제작에 정말 소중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990원을 또 책정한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유튜브에서 설정 가능한 최소 금액이 990원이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또 당장은 이 혜택이 이모티콘하고 일단 배지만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낮은 금액으로 좀 설정을 했고요. 물론 추후에 좀 업데이트가 되면서 다른 혜택도 좀 드릴 수도 있고 그런 걸 좀 기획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좀 완벽하게 정해진 건 없어서 일단은 990원으로 가장 낮은 금액으로 좀 책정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도대체 어떤 혜택이 있느냐? 자, 첫 번째, 바로 배지입니다. 배지. 아이디 옆에 배지가 달리게 되는데요. 자, 처음 시작하자마자는 이 초록색 브로콜리, 그리고 1개월 차에는 브론즈 브로콜리, 그리고 2개월 차에는 실버, 6개월 차는 골드, 1년 차는 다이아, 마지막 2년 차가 프리즘 브로콜리가 배지로 달리게 됩니다. 배지가 좀 제가 볼 때 많이 이쁜데요. 여기 골드부터는 요 반짝반짝하는 스파클링 효과도 있고요. 자, 혜택 두 번째는 바로 이 특수 이모티콘입니다. 제 얼굴로 만든 특수 이모티콘인데요. 썸네일에서도 좀 사용한 애들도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익숙한 애들도 보이실 겁니다. 지금 당장 처음 시작할 때 일단 4개 정도로 시작을 하는데 이게 그 커뮤니티에 모이는, 멤버십에 모이는 회원 수에 따라서 이게 늘어날 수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늘어남에 따라 제가 이모티콘은 계속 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예정이고요. 많이 좀 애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멤버십을 가입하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바로 전문용어로 매몰 비용이라고 하는 건데요. 자, 이게 뭐냐? 여러분 왜 헬스장에 가서 돈을 내고 등록을 하면 아까워서라도 가시잖아요. 마찬가지로 살빼남 멤버십에 가입을 하셨다면 막 맛있는 걸 먹으려고 했다고도 아, 내가 살빼남 멤버십 가입해놨지, 아, 아까워서 못 먹겠다. 운동하기 싫었다고도 아, 살빼남 멤버십 가입했는데. 자, 마지막으로 배지, 아이디 옆에 다는 배지와 이 이모티콘, 살빼남 이모티콘 두 가지 혜택을 먼저 드릴 예정이지만 앞으로 뭐 선공개 영상이라던가 뭐 추가적인 혜택도 지금 좀 여러 가지 논의나 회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이 1단계만 일단은 확정된 상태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무쪼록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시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, 정말 많은 시청자, 구독자분들이 항상 제 영상 많이 봐주셔서 이렇게 멤버십까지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살빼남과 브로콜리 되겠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가장 건강한 것이 가장 잘 빠지는 것이다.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